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플로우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플로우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최고가 68.12K, 최저가 65.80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66.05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플로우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플로우코인은 겨우 14살 되던 해 첫 스타트업을 시작한 로함 가레고즐루가 CEO이며 그는 창업 이후 2013년 엑시엄젠 회사를 설립하게 되었고, 그렇게 여러 디지털 사업을 이어가던 중 이를 발판 삼아 블록체인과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인 데퍼랩스를 세우게 되고 거기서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당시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에서 한 단계 더 발전된 기술을 적용해 스마트 계약 및 개인 간의 거래 내역들이 플랫폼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로 시행될 수 있게끔 블록체인을 만들었는데요. DApp이 그중 하나입니다. 엑시엄젠에서는 바로 이것을 기반으로 구현된 크립토 키트를 선보이게 됩니다. 간단하게 덧붙이자면 NFT 가상 고양이로 색깔과 품종, 나이 등 특유의 캐릭터를 만들면서 플레이하는데 이 모든 것을 암호화폐를 사용하여 사고 팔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출시 한 달 만에 205억의 판매액을 올리며 암호화폐를 게임에 접목시켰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고, 그렇게 지금까지 없었던 틀을 깨부수며 NFT 시장에서 큰 볼륨을 갖게 되었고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까지 생겼습니다. 그러나 폭발적인 관심으로 전에 없던 트래픽이 네트워크에 쏠렸고 렉 현상이 나타나면서 거래시 수수료가 50배 이상 증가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사용자가 급감하였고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몰락하는가 싶었는데 여러 기업에서 투자를 받아 플로우 코인을 만들어냅니다. 눈여겨볼 점은 현재 가장 핫한 소셜 인스타그램에서 플로우를 사용한다는 것이고, NBA 스포츠 선수의 명장면을 담은 NFT 암호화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또 예전과 다른 업데이트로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으며 여러 스포츠와 콜라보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 쟁글에서 플로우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이 나와 있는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하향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세부 설명에서는 앞서 설명드렸던 세부 설명들이 나와 있고, 그리고 토큰 타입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확인하셔야 되는 건 바로 플로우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입니다. 플로우는 80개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1위가 업비트 20.3%, 2위가 비박스 12.1%, 후오비가 8.8% 순입니다. 바이낸스는 7.6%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한 거래소에서 특정하게 절반 이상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업비트가 가장 많은데 비율로 따지면 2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플로우가 급등을 했을 때, 엄청난 폭등이 나왔을 때를 보면은 업비트에서 거래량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상대적으로 업비트에서 많이 나왔었을 시기도 있었고, 다른 거래소의 거래량이 좀 너무 적게 나왔을 때, 아니면 업비트에서 폭등이 나오면서 급등으로 이어졌을 때 경우의 수는 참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전체적인 거래량이 지금 늘어난 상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21년도 상장이 되면서 상장 빔이 세게 한번 나왔죠. 그 이후에 우하향으로 꺾이면서 저점을 찍고 그리고 반등이 나왔지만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유지를 했습니다. 이는 바로 lockup 물량들이 풀리면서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요. 이 추세는 코인장 전체적인 코인장 흐름과 맞물려서 계속적으로 흘러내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잘 보시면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이제 반등 타점이 나오기 시작했을 때 이렇게 거래량들이 점점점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최근 움직임에서 이렇게 저점 구간을 찍었는데요. 가격대로 치면은 대략적으로 500원대입니다. 500원에서 600원 사이 이 가격대에서 이 저점 구간을 찍고 나서 반등이 나왔고, 이 반등 타점에서 구름대 이탈되는 모습이 나오다가 다시 한번 1000원대에서 지지해주는 모습, 그래서 900원에서 1000원 사이에서 지지 후에 다시 반등하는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지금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는데요. 이 조정 구간에서 이 구름대가 빠져나갈지 구름대를 지지해 줄지는 이때 상황을 좀 봐야 됩니다.
플로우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저점입니다. 워낙 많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반등 타점이 왔을 때는 정말로 큰 폭의 상승으로도 이어질 수가 있다. 즉 폭등이 한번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코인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한번 이탈된 그런 흐름이 나오면 계속적으로 이탈되는 움직임, 즉 점점 더 빼버리는 그런 움직임 역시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잘못하다가는 저번처럼 3년 정도를 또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코인 같은 경우는 좀 전략적으로 좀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이 구름대를 보고 지지 후에 반등 타점을 노리든지 지지하지 못한다, 이탈된다라고 하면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하실 필요도 있습니다. 그만큼 전략적으로 투자했을 때는 정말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코인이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거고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플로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플로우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플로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